자, 오리가, 오리가 이렇게 강에서 헤엄치는 걸 봤는데 얼음 위에서 저렇게 먹이 사냥하는 거는 처음 봅니다. <laughs> 아이고, 내 발 춥겠다, 야. <laughs>
우리는 어떻게 들어가요?
이게 여기서 보면 어떻게 보인다고? 밤에 봐야 돼, 이게.
아니, 밤에는 보이지도 않지.
그럼 어, 지금 뭐, 뭐가 뭔데, 이게?
여기를 밟고 사진을 찍으세요.
아, 사진을 찍으세요.
아, 거기서 사진을 찍으면
음.
내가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 여기 서 있는 것처럼.
음. 아, 그 아이디어 좋다요. good idea다. 자, 여기는 고모리 저수지입니다. 온도가 영상 일 도라고 하는데 영상 일 도같이 느껴지지를 전혀 않습니다. 어, 많이 추워요. 원래는 우리가 항상 돌던 코스는 어, 우쪽이 아니고 좌측 산 밑을 먼저 돌아서 우쪽으로 오는데 오늘은 햇빛을 좀 많이 받으려고 어, 우쪽을 돌아서 좌측으로 올 예정입니다. 어차피 해지면 어, 이쪽이나 저쪽이나 다 햇빛을 못, 못, 못 받습니다. 지금 그 서산 쪽으로 해가 좀 치고 있는데요. 네, 한번 보시죠. 햇빛 참 좋습니다. 그 고모리 둘레길이 어, 나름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서울 쪽에서도 인접하고, 그 다음에 요즘 그, 음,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가 새로 생겨서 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어, 지금은 여기 얼음이 많이 얼지 않아서 어, 겨울, 오늘, 올해는 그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저, 저, 저기 보이는 어, 수상 레저 스포츠 하는 데가 아마 호황을 못 누리지 싶습니다. 지금쯤이면, 작년 같은 경우는 지금쯤이면 어, 스케이트를 많이 탔거든요. 스케이트, 썰매, 썰매를 많이 탔었는데 올해는 없는 걸 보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물이 좀 움직이니까요. 이렇게 가운데로 실금 같은 금이 쫙 가면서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말 그대로 이 고모리 저수지는 농업용수, 농공업 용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데요. 생각보다 이게 저희 경관이 좋아서 이렇게 둘레길을 포천시에서 만들어서 어, 경, 경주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영상 일 도라고 하는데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 같아요. 바람이 좀 불면서 체감 온도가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얼음 제법 두껍게 얼었네. 밑을 보니까 사람 내려가도 뭐 깨지고 그러지는 않겠다. 근데 이게 뭐 얼음이 십 센티미터 이상 얼어야 저기 사람이 간다 그랬나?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이게 이걸 뭐라 그러지? 어닝? 어닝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아무튼 파라솔, 대형 파라솔. <laughs> 대형 파라솔이 쳐져 있어서 여름에는, 여름에는 햇빛도 가려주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전망이 꽤 좋네요. 자, 봅시다. 음, 이게 해가 질 때, 해가 질 때는 이 색상이 참 좋아. 이게, 어우, 야, 여기는 오른쪽에는 얼음이 꽤 많이 얼었습니다. 두껍게. 여기는 벌떡 뛰어내려도 깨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골든아워라고 해가 질 무렵에는 이 색, 색깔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들.
아, 몇 개월 전만 해도 여기에 에, 고기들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물고기들이 지금은 꽝꽝 얼음이 얼었습니다. 아마 이게 이제 설을 전후로 해서 입춘이 오고 나면 물이 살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는 어, 산을 잠시 좀 넘어가야 됩니다.